안녕하십니까. 파낙토스 김기영 과장입니다. 어, 오늘은 어, 신규 센터장님들이 어, 처음에 무엇을 해야 될지 어, 모른다는 의견들이 있어서 어, 신규 센터장님들이 처음에 어떻게 어, 저희 정보를 알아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어, 인터넷 브라우저를 켜주시고요. 인터넷 브라우저라고 하면 어, 크롬 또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통해서 어, 인터넷을 어, 여는 것을 말을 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크롬을 열었고요. 그럼 크롬의 주소창에 i e c 점 파낙토스 p a n a x t o s 점 c o m을 검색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어, 파낙토스 센터 운영 시스템이라는 사이트가 뜹니다. 어, 이 사이트에 아마 그 저희 센터를 어, 가입하시면 본사에서 어, 카톡으로 센터 코드라는 것을 전달 드렸을 겁니다. 그러면 이 회원 번호가 센터 코드입니다. 어, 회원 번호에다가 저희한테 부여받은 센터 코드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어, 숫자는 공팔로 시작하는 어, 긴 숫자가 있습니다. 그거를 입력해서 비밀번호까지 입력하셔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 어, 접속이 되시는데요. 어, 여기서 파낙토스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은 어, 운영관리라는 곳에 어, 자료실이 있습니다. 자료실에 가시면 어, 저희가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어, 자료들을 모두 업로드 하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무엇을 봐야 되냐? 어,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쭉 보시면 되시고요. 어, 가장 필요한 것은 뭐 저희 파낙토스 씨엠송도 이 페이지에 있고요. 어, 파낙토스 씨엠송은 저희 본사에 전화하시거나 어, 센터에 전화하게 되면 파낙토스 노래가 나옵니다. 그 노래를 어, 그 통신사 여러분들이 쓰는 어, 뭐 인터넷 전화를 쓰실 수도 있고 공칠공을 쓰실 수도 있고 공이 연락처를 쓰실 수 있는데 그 통신사에 연락을 해서 어, 씨엠송 등록을 요청하시면 어, 자료를 달라고 합니다. 음원과 그 저작권 뭐 이런 서류들을 달라고 하거든요. 그 서류들이 여기에 다 있습니다. 어, 십육 번, 십칠 번에 다 있기 때문에 어, 십사 번, 십사 번에는 음원이 들어가 있고요. 십육 번, 십칠 번은 서류이기 때문에 어, 십사, 십육, 십칠 번을 통신사에 전달드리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휴대폰 또는, 어, 센터 전화기에 파낙토스 노래를, 어, 꼭 삽입을 하셔야 되고, 어, 이렇게 하면 삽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음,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 현판 디자인이나, 어, 씨아이비아이 파일도 여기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여기서 잘 확인하시기 바라시고요. 어, 신규 센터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간판이나, 어, 이렇게 내부 인테리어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이 최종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십이 번에, 어, 간판 및 현판 디자인 파일을 클릭하게 되시면, 어, 파일 다운로드에 보시면, 어, 디-, 여기 다운로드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를 마우스로 클릭을 하게 되시면, 어, 다운로드가 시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필요한 자료가 있으시다면, 어, 여기를 누르시면 지금 다운로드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목록에 보시면 뭐 여러분들이 마케팅할 때 필요한 현수막, 어, 현수막이 필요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엑스배너, 포스터, 리플렛, 브로셔, 예, 홍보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홍보물이, 어, 하나만 제가 클릭해 보겠습니다. 포스터, 그렇죠. 일단 브로셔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브로셔를 클릭하게 되면, 어, 밑에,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브로셔 종류가 뭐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브로셔를 어느 업체에서 하는 게 싼지, 저희가 지금까지, 어, 여러 업체에서 해봤지만, 어, 성원 애드피아라는 곳이, 어, 가장, 어, 저렴하기 때문에, 어, 성원 애드피아 사이트를 올려놨고요. 어, 그 외에 뭐 개인적으로 하시는 업체가 있다고 하시면 거기에 맡기셔도 됩니다. 맡기셔도 되고, 그래서 저희가, 어, 어떤 자료가 있는지 안에 들어가시면 어떤 자료가 있고, 그 다음에 어느 곳에서, 어, 출력을 하셔야 되는지까지 저희가 다 올려놨습니다. 어, 그럼 여기는 아까 그 다운로드 파일이 안 보이는데요 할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파일 안 보일 수 있죠. 안 보이죠 지금. 그러면 여기 주황색깔 글자로 센터 배포용 브로셔라고, 어, 주황색깔 이 바탕 이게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어, 다운로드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고요. 어, 밑에 있는 파일들은, 어, 피디에프 파일입니다. 피디에프 파일. 위에 원본이라는 그 폴더 모양으로 되어 있는 원본 브로셔, 뭐 브린트 클래스, 원본 브로셔 에스 이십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어, 원본 같은 경우는, 어, 포토샵 파일입니다. 포토샵 파일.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포토샵 파일은 언제 필요하냐? 어, 여러분들이 센터를 오픈할 때 내부 인테리어, 즉 시트지를 어, 뭐 벽면이나 어, 유리에 붙일 수 있잖아요. 아, 그때 이 원본을 어, 업체에 전달드리면 그 업체에서 센터장님들이 원하는 위치에 맞는 사이즈로 어, 수정을 해서 시트지를 붙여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 포토샵 파일이 없기 때문에 어, 피디에프 파일을 먼저 확인을 하셔서 어, 내용물을 체크하신 다음에 아, 이 내용이 우리 센터에 붙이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는 것들을 어, 업체에 전달해서 어, 시트지 작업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똑같이 뭐 리플렛도 원본 있고요. 어, 포스터도 원본 있습니다. 똑같이 여기는 아까 주황색이었는데 여기는 초록색으로 되어 있죠. 어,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어, 대충 보면 어, 파일 다운받을 수가 없는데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본문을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어, 다운로드가 할 수 있고 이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어, 이 사양들, 어, 사양이라보다는 그 여기 지금 제가 들어와 있는 것은 포스터입니다. 아, 포스터에 대한 사이즈가 나와 있고요. 어, 요것도 어디서 어, 맡겨야 되는지, 어디서 주문을 해야 되는지도 다 여기 사이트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에 포스터를 요청하시면 어, 여기서 가장 제가 알아봤을 때는 가장 여기가 저렴했습니다. 여기서 주문을 하셔서 어, 액자까지 다 여기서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센터 벽면에 어, 걸어 두시면 됩니다. 액자 형태로 그러시면 되고 어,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센터에서 필요한 홍보물, 그리고 센터에서 오픈했을 때 필요한 간판 및 현판, 그리고 전화, 어, 로고송, 그리고 시트지 작업이나 어, 이렇게 할 때 필요한 어, 원본, 이미지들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십칠 번 파낙토스 매뉴얼입니다. 파낙토스 매뉴얼. 어, 파낙토스 매뉴얼을 클릭하게 되면 어, 똑같이 첨부된 파일이 뭐가 있는지, 여기는 또 어, 이 본문 내용에서 다운을 받는 게 아니라 파일 다운로드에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파낙토스 매뉴얼에 올리시면 색깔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어, 여기 올리셔가지고 마우스를 올려놓고 클릭을 하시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이 매뉴얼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어, 비큐투 설치 및 사용, 해석 매뉴얼 있고요. 센터 운영 시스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센터 운영 시스템을 어떻게 쓰는지 매뉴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뉴로헬스, 어, 저희가 안드로이드, 과거에는 안드로이드 풀 패키지였고요. 어, 백사십구만 원짜리 안드로이드용 뉴로헬스 프로그램, 어, 설치 및 사용 방법에 대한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린트, 브린트라고 하면 센터에서 쓰는 프로그램이죠. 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매뉴얼을 어, 다운 받아서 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 센터에서 운영하고 계신 무료 체험 운영 매뉴얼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매뉴얼만 어, 시간을 충분히 가지셔서 어, 여유롭게 꼼꼼하게 읽어보신다면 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매뉴얼이기 때문에 어, 이 매뉴얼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 외에는 뭐 또 필요한 것들, 이제 운영하면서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시겠죠. 센터를 운영하시면서 아마 브린트 호면이라는 어, 부분을 또 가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회원 유치할 때 작성해야 되는 어, 부분인 거죠. 회원 유치할 때 작성해서 본사에 줘야 되는 부분인데 이건 양식이 있습니다. 이 양식을 다운받아서 작성해서 저한테 주시면 되고요. 네. 어, 그리고 쭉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센터를 운영하시면서 꼭 필요한 내용들을 운영 관리에서 자료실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어, 저의 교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